배웠던 프린트 다 꺼내두고 연결을 하셔도 돼요. 여기 딱 보니까 눈에 띄는 게 있죠? 오 번에 간주임대료 내역이 다음과 같다. 아까는 간주임대료 공급가액이 바로 알려줬는데 안 알려줬어요. 우리 계산식, 수기 계산하는 연습해봤죠? 주어진 자료대로 하시면 돼요. 간주임대료율도 현행이 아니라 문제에서 제시한 대로. 그리고 당해년도는 삼백육십육 일인데 문제에서 제시한 대로. 문제에서 제시한 대로 계산식을 세워서 반영을 해보세요. 최대치로 한번 해보세요. 도전. 자, 같이 볼게요. 일기 확정 부가세 신고 기간은 사월에서 유월이고요. 아래 자료를 활용해서 일기 확정분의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작성을 하는 거예요. 본 문제도 부동산 임대업과 수출을 입업을 가정합니다. 간주 임대료 예상할 수 있고 영세율 나오겠죠. 부가가치세 신고서 작성 시 기존 자료는 삭제하고 뜨는 게 있으면 다 지우고 아래 자료의 내용을 입력하시오. 자, 육 점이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세무 이 급은 구속명세서 작성, 그리고 연말정산 원천징수 관련해서 부분 점수가 있습니다. 근데 뭐에는 몇 점이다 이렇게 제시는 안 해요. 그래서 부분 점수가 있다라는 것만 알고 가시면 돼요. 자, 첫 번째 일 번 대손 확정이 됐대요. 자, 또 체크를 해주시면 대손난 채권의 금액은 이백이십만 원이죠. 전체 금액이 이백이십인 거고 그중에서 우리는 대손난 세액에 대해서만 공제해주세요. 신청을 할 수가 있다라고요. 그러니 전체 금액 나누기 일 점 일을 하면 공급가액과 세액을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눈으로도 나뉘는 거예요. 나뉘지 않는 경우도 있으니 나누기 일 점 일, 그럼 공급가액 이백, 부가세 나머지 이십인 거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확정됐으니까 해당 과세기간의 매출세액에서 차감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얼마를 이십만 원 차감을 할 거고요. 다시 한번 파악을 합니다. 대손세 공제는 언제만 된다? 확정기간에만 됩니다. 두 번째, 내국신용장 이름은 옆에다 쓰시거나 또는 저기 가면 원재료 판매하고 영세율 세금 계산서 발행을 했습니다. 국내에서의 영세율 적용, 증빙 필요하다고요. 세금 계산서 있는 거 삼천만 원. 수출 신고 필증에 의한 수출은 세금 계산서 교부 특례, 세금 계산서가 없는 영세율로서 기타에다가 반영을 해주시면 되고요.
현금 매출이요. 그럼 매출에 동그라미 하시고 부가세 포함된 금액이 제시됐으니까 눈으로 안 나뉘면 역시 얘도 나누기 일 점 일 하시면 되는데 나뉘죠. 오백에 오십만 원이라는 거 파악이 되실 거고요. 자, 근데 매출을 했다라면 부가세를 거래징수했다라는 얘기예요. 증빙 얘기가 없다고요. 그럼 내가 판단을 하는 거죠. 증빙이 없어도 부가세 거래징수한 거 신고를 해야 되니까 증빙이 없는 거래는 어디다가 기타 사에다가 반영을 합니다. 간주 임대료, 간주 임대료도 역시 증빙이 없으니까 얘도 기타 사에다가 기타 사에다가 둘을 합산된 금액을 반영을 해주셔야겠죠. 둘을 더하는 거예요. 그래서 간주임대료 부가세 내세율의 과세 표준입니다. 보증금 곱하기 간주임대료율, 실제로는 국세청장이 고시하는 정기예금 이자율이라는 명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금 이자율 아니라고요. 간주 임대율에 해당을 해서 문제가 제시한 대로 반영하시면 돼요. 그래서 기간은 삼백육십오 분의 해당 과세 기간의 임대일수만큼을 계산하시면 돼요. 그래서 박스 안에 있는 거 그대로 반영하면 일억에 이 점 오 퍼센트, 대상기간 일수 구십일 일, 전체 삼백육십오 중에 계산해 주시면 되죠. 그럼 계산기 띄워서 처음 입력하고 일억 곱하기 이 점 오 퍼센트를 계산, 이백오십, 일 년 계산이 아니라 해당 과세기간 거만 뽑아내니까 구십일 곱해주고 나누기 삼백육십오를 계산하면 과세 표준은 육십이만 삼천이백팔십칠 원. 원 단위 미만은 절사라고 했으니까 버려버리면 됩니다. 그러니까 간주임대료의 과세 표준이 나왔죠. 얼마가 나왔다? 육이삼 이팔칠. 요게 과세 표준이죠. 이만큼 다 내는 거 아니죠? 물론 이것만 계산해서 입력하면 프로그램이 알아서 세액을 계산해주지만 내가 알고는 가야죠. 이 금액에 대해서 십 퍼센트만큼의 부가세를 내세요였습니다. 과세 표준이라는 거, 과세 표준에 십 퍼센트만큼 내는 거. 그런데 우리는 공급가액 난에다 입력을 할 거기 때문에 공급가액 이 금액과 여기 오백만 원을 합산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두 개 더하니까 더해볼게요. 두 개 더하면 오백육십이만 삼천이백팔십칠 원이다. 그러면 십 퍼센트 오, 육, 이 만큼 자동으로 계산을 해주겠죠. 삼, 이, 팔.
마지막 육 번 업무용 소모품 법인 신용카드로 매입을 했대요. 자, 매입거래 하나 있네요. 매입의 동그라미. 업무용 소모품이니까 공제가 되는 거고요. 증빙은 신용카드에다가 반영을 하시면 돼요. 오십오만 원 부가세가 포함된 금액이니까 오십에 오만 원을 따로 반영하면 됩니다. 그런데 봤더니 예정신고 누락분이래요. 일단 매입은 가산세 없는 거니까 해당 칸에 입력하면 돼요. 근데 이 누락분에 대해서는 세금계산서 그리고 세금계산서 외로만 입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해당 칸에 입력해 주시면 돼요. 제가 요거 따로 안 하고 쭉 넘어왔는데 그래도 반영하고 갈게요. 자, 놓치는 거 없이 먼저 대손세 공제 이십만 원에 대해서 신청을 하면 되고 영세율 세금계산서 있는 거였었죠. 금액이 삼천만 원. 영세율. 수출신고 필증에 의한 수출은 기타에다가 이천사백만 원. 증빙이 없는 거 과세 십 퍼센트에 기타에다가 반영하는 거. 현금 매출하고 간주임대료를 더했던 오백육십이만 삼천이백팔십칠 원. 세액 십 퍼센트만큼. 요거 그냥 원단의 절사. 엑셀이라서 요렇다 그냥 참고하고 넘어갈게요. 바꿀까? 오, 육, 이, 삼, 이. 이렇게 반영해 줄 거고요. 그다음에 매입에 누락한 거, 요 라인 세금 계산서 말고 기타란에 가서 그냥 오십만 원, 오만 원 우리가 직접 입력을 해두도록 할게요. 화면이 바뀐 주소 그대로 그대로 놓고 그냥 반영할게요. 지금 있는 거기에서 일기 확정에 기존 자료 삭제하면서 반영을 해보도록 합니다. 빠진 거 없는지 확인해 볼게요. 일공구이 그대로 해서 부가세 신고서 공사월이죠. 공사월에 유월 삼십 정기신고. 아니요. 뭐가 불러와 있죠? 자, 지우는 것도 연습해 볼게요. 매출은 공급가액만 지우면 세액이 자동인데 나머지 데이터 없네요. 대손세액 공제 받은 거 스페이스바 다 눌러주면 돼요. 우리 매입 입력할 때 공급가액도 우리가 직접 입력했고 세액도 직접 입력했죠? 지울 때도 다 직접 해야 돼요. 그래서 마우스 들고 다니면서 스페이스바, 어, 여기 그 밖에는 여기가 합산됐다라는 거 이해하면 오른쪽에서 지우면 보이는 화면이 지워질 거예요.
공제받지 못할 돈 콕 찍으면 오른쪽에서 오내니까 이렇게 콕콕 해서 싹 지워서 깨끗하게 만들어 놓고 반영하시면 됩니다. 건수는 맞지 않았어요. 자, 과세되는 것 중에서는 기타 칸에다가 두 개 합산해서 오, 육, 이, 삼, 이, 팔, 칠, 십 퍼센트만큼 자동 반영해 줄 거고요. 영세율 두 건 다 있었습니다. 삼천. 증빙 없는 거 이천사백. 대손세 공제 해주세요. 그래서 여기에 매출에서 차감이니까 마이너스 걸고 이십만 원. 매입거래 없었고요. 누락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 매입은 누락이 세금 계산서 그리고 나머지는 다 그 밖이에요. 그래서 아, 칸이 따로 없구나. 그럼 그냥 그 밖에다가 반영해 주시면 돼요. 신용카드 오십만 원. 이거 죄송해요. 밑에 있죠? 그 밖에 아닌데 여기 밑에 있죠? 찾아왔어요. 오십만 원 합산돼서 위로 오만 원. 매입 구분이고, 어, 매출이 구분이 없어요. 이렇게 해당 칸에서 입력하면 합산되어진다. 자, 그 다음에 할 게 없죠? 끝났어요. 저장 버튼 눌러주세요. 저장. 끝. 여기까지 되신 분들은 이제 마지막 문제를 여러분들이 도전해보세요. 마지막에 있는 문제 도전. 시간 드릴게요. 마지막 거 도전해보세요. 같이 볼게요. 기존에 입력된 자료는 무시하고 다음 자료를 이용해서 이기 확정 신고에 대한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작성을 하래요. 자, 친절하지 않았죠? 이기 확정 기간은 시월 일일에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세부담 최소화를 가정한다. 그리고 세액공제 받을 거 있으면 다 받고, 뭐 대손세 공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반영하시오. 이런 내용이에요. 자, 부가가치세 신고서 외에 나머지는 다 생략을 하시면 되고요. 단 아래에 제시된 자료 외에는 없고 홈택스에 직접 전자신고를 한대요. 이 말은 뭘까요? 확정 기간에 해당을 하니까 홈택스에 직접 전자신고하면 전자신고 세액공제 반영하라는 얘기죠. 전자신고 세액공제. 이렇게 말 안 해도 우리가 알아서 만 원을 반영하셔야 되는 거고요.
옛날 옛날 문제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전자세금계산서 발급세 공제가 구십칠만 원이 있었다. 그러니까 초반에는 전자 발행을 하게 되면 한 건당 이백만 원, 연간 한도 백만 원으로 세공제를 해줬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 매출 자료를 보시면 오백 매나 발행을 했대요. 그러면 한 건당 이백 원인데 꽤 많은 금액을 받을 수 있겠죠? 그런데 연간 한도가 얼마다? 구십칠만 원. 얼마만 더 받을 수 있다? 삼만 원. 이런 걸 판단해서 나는 문제 유형들이 있습니다. 얼마든지 앞으로도 또 다른 세공제 항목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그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판단한다라는 것도 보시면 돼요. 일단 지워놨습니다. 자, 매출 자료와 매입 자료가 구분되어 있어요. 매출 자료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매출 세금계산서 있는 거. 매출액이 사억 오천입니다. 부가세 별도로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사천오백만 원 있는 거고요. 신용카드 매출액이 부가세가 포함된 육천육백이라는 건 공급가액이 얼마는 거다? 육천만 원이라는 거 당연히 우리 파악할 수가 있고요. 구분이 안 된다면 나누기 일 점 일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밑에 보시면 이 신용카드 매출액 중에는 이미 전자세금계산서 교부한 금액이 이천이백만 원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세금계산서도 있고 신용카드도 있어요. 당연히 누가 우선이다? 세금계산서가 우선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세금계산서 발행한 거에 다 포함되어 있겠죠. 이 금액만큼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신용카드 긁은 거에 육천을 다 넣을 게 아니라 세금계산서 있는 거 빼고 넣어야겠죠. 이천에 이백만 원을 빼고 신용카드에 대한 매출은 순수 신용카드 매출은 얼마다? 사천만 원. 그리고 증빙은 신용카드 십칠 카과 이런 것만 이 칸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은 십일 과세 매출인데 대금 결제를 신용카드로 했다. 이거 따로 매출을 더 이중으로 할 필요가 없겠죠. 신용카드 매출만 반영을 합니다. 직수출 또 나왔죠. 영세율이 적용이 되고 얘는 증빙이 없다. 그래서 어디에 기타 사에다가, 아니, 기타사가 아니라 기타에다가 반영, 영세율 중에 기타. 네, 매출 자료 중에서 마지막 일기 확정 신고 시에 대손세 공제를 받았던 외상 매출금 이천이백만 원을 자, 이미 일기 확정 때 대손세 공제를 다 받아놨대요. 그럼 외상 매출금을 전액을 회수했습니다. 그럼 회수의 동그라미.
대손세액을 받았다라는 건 확정 신고 기간에 매출세액에서 차감을 했다라는 거죠. 공제 다 받았는데 이제 회수했으니 다시 내겠습니다가 돼야 돼요. 그러니 매출세액에 가산을 합니다. 그런데 얼마만큼 세액에 대해서 전체 채권이 이천이백이니까 이백만 원만큼 세액에 대해서 다시 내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플러스가 되는 거죠. 이백만 원. 계속 회수하면 플러스. 우리 요거 했던 프린트 보셔도 되고요. 요 프린트 보셔도 되고 여기에 회수는 플러스다. 이렇게 확인하면서 가시면 돼요. 매출만 먼저 반영해 볼게요. 매출, 세금 계산서 있는 거 사억 오천. 신용카드만 긁힌 거 여기 와야겠죠. 그래서 사천만 원을 입력하고 있습니다. 직수출, 증빙이 없으니까 기타에다가 대손세액 확정 받았던 거, 공제 받았던 거 회수하니까 다시 내겠습니다. 그래서 이백만 원. 매출은 이렇게 반영해 주시면 되고 매입을 보러 갈게요. 매입. 자, 매입 자료, 세금계산서 있는 거. 세금계산서 있는 거는 무조건 다 반영을 해야 돼요. 자, 매입에 오억이고 부가세 별도라는 건 오천만 원만큼 있다라는 얘기죠. 당연하다고 생각을 이제 하셔야 돼요. 왜? 세금계산서는 뭐예요? 부가세가 과세된 내용이죠. 그러니 당연히 십 퍼센트 오천만 원에 대한 부가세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금계산서 매입분 중에는요, 토지의 자본적 지출 관련된 금액 삼천만 원이 포함되어 있대요. 그러면 세금계산서 있는 건 다 넣어줘야 되는 건데 토지의 자본적 지출은 공제가 안 되는 거죠. 공제 안 되니까 밑에다가 다시 차감을 시킵니다. 공제 안 되는 거. 그래서 번호를 기억하시면 오십 번에다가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오십 번. 넣었다가 차감되는 구조입니다. 자, 매입 중에서 예정 신고 누락한 세금 계산서가 있대요. 자, 매입 누락은 일단 가산세 없습니다. 이렇게 했으니까 해당 칸에 맞춰서 천만 원, 부가세 별도 백만 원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반영을 하고 예정 신고 때 환급 안 해줘요. 확정 신고서에 반영을 합니다. 미환급세액이 백만 원이 있습니다. 자, 매입을 먼저 세팅을 해볼게요. 여기다가 매입과 관련해서 일단 다 일반에다가 우리가 고정을 지금 구분할 때 감가상각 자산이라고 써놨었죠. 토지는 감가상각 자산 아니죠. 일반에다가 모조리 다 오억을 넣어주세요. 백, 오천. 그런데 그 중에서 토지 자본적 지출은 공제가 안 되니까 밑에 차감 삼천만 원을 차감을 하고 예정신고 누락은 그냥 같은 라인에다가 세금계산서 받았던 거 금액을 천만 원, 세액은 백만 원. 그럼 이제 우리 뭐 챙기면 되나요? 전자신고 세액공제 만 원 있다라고 했고 예정신고 미환급세액 백만 원 있다고 했죠. 그래서 요거까지 이렇게 반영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일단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공팔이 갈까요? 아니면 아까 지우고 다시 하셔도 되고 여러분들 어차피 문제에서도 지우고 다시 하세요. 저는 일공팔이로 이동을 했습니다. 이기 확정이었어요. 부가가치세 신고서 시월에서 엔터 엔터. 정기 신고에다가 엔터를 누르시고 이전에 뭐 아니요, 예 상관없죠. 우리 다 지울 거니까. 자, 지우는 거 볼게요. 매출은 공급가액 입하면 자동이었죠. 그래서 공급가액을 공격하셔야 돼요. 얘를 막 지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얘를 더 빠르게 지울 수 있고 매입은 우리가 직접 모두 반영하는 거니까 다 마우스 콕 지우고 마우스 콕 지우면 돼요. 싹 사라졌습니다. 자, 입력할게요. 매출액. 세금계산서가 있는 거 사억 오천. 신용카드만 교부한 거 신용현금영수증에 사천. 세액 자동. 영세율 증빙 없는 거 기타란에 이억. 색 막혀 있습니다. 대손세 가감이라고 되어 있죠. 차감 또는 가산인 거요. 우리가 다시 회수해서 내겠습니다니까 회수 가산이 되겠죠. 플러스니까 그냥 그대로 이백만 원을 입력하면 내게 되는 매출세액이 늘어난 거예요.
반영. 자, 매입분 갈게요. 일단 세금계산서 받은 거 모조리 다 반영을 합니다. 그게 오억이래요. 오백 플러스 플러스 엔터. 세액 우리가 직접 합니다. 오천. 오십 플러스 플러스 엔터. 그 중에 공제 안 되는 게 들어있죠? 여기 중에 공제 안 되는 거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십육 번을 꼭 찍으면 오른쪽이 변한다고요. 그래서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아까 오십 번 계속 써 있었습니다. 토지의 자본적 지출 삼천만 원, 부가세 삼백만 원도 우리가 직접. 그리고 나면 예정신고 누락분이죠. 제자리 돌아가려면 여기다 콕 찍으면 화면이 이렇게 메인이 됩니다. 자, 매입 누락한 거 세금 계산서 누락분이 있었어요. 천만 원. 세액도 우리가 직접 백만 원. 나머지 세액 공제 반영하기 위해서 여기 밑에 콕 찍으면 또 화면이 이렇게 바뀌죠. 전자신고 세액 공제 칸에다가 만 원을 입력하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메인으로 오셔야죠. 예정신고 미환급세액은 여기 이 계산 구조에서 여기 메인에 있습니다. 이십일 번 칸에 예정신고 미환급 백만 원. 그러면 빠진 게 없는지 확인을 해보시고, 저는 지금 밑에가 왜 안 보일까요? 납부 세액이 백구십구만 원으로 나왔어요. 저랑 같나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면 입력이 잘 된 거, 저장을 반드시 눌러주셔야 됩니다. 맨, 보여줄게요. 맨 밑에 뒤에는 안 보이죠? 백구십구만 이렇게. 오늘 부가세 신고서는 어차피 계산구조를 여러분들이 또 세워가지고 반영해 볼 수 있는 거니까 꼭 연습을 해보세요. 그래야지 내일 플러스 가산세를 또 연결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